살려줄까? 아, 이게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 술래하고 싶다. 나 술래 시켜주라. 나 술래하고 싶다고. 진짜 나 술래할 거야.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랑이가 술래잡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 저 술래잡기인데 좀 약간 다른 술래잡기거든요. 자, 한번 볼까요? 아, 저 앞에 저 밑에 술래가 막 잡으러 다니고 있는 거 보이죠? 저렇게 술래잡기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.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갔다리. 자, 오, 안녕 친구. 재밌게 게임하렴. 네, 알겠어요. 저 친구가 지금 술래인가봐요. 술래, 도끼 들고 막 쫓아오죠. 무서워. 도끼, 살인마 같은 느낌이야. 빨간색 레이더망 밖에 있으면 못 보거든요. 그래서 저 친구 저렇게, 오, 내가 구해주고 도망가고, 구해주고 도망가고. 예, 나. 오, 잡혔다. 살려줘, 친구들아. 내가 잡혔다. 친구야, 살려줘. 그렇지. 오. <laughs> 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오케이, 올라갔고요. 자, help, help, help. 이렇게 숨어야지. 그렇죠. 자, 내가 살려줬어. 살려줬다. 친구야, 도망가야지. 아, 도망가야 되는데 못 도망갔네. 샥, 샥, 살려줬다. <laughs> 오호, 살려줬어요. 또, 또, 또. 샥, 샥, 샥. 와, 도망가다 잘 봤다. 친구야, 살려줘. <laughs> 안 돼. 나 살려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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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내가 쟤를 살려줄 수 있을까? 친구, 살려줬어. <laughs> 잘했어. 오, 친구들이 굉장히 잘하네요. 와, 열받았나 봐. <laughs> 술래가 앞을 못 보니까 저런 레이더밖에 못 보거든요. 오, 날 봤다, 날 봤다, 날 봤다, 날 봤다, 날 봤다, 날 봤다. 아, 잡혔다. <laughs> 친구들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나 살려줘, 살려줘. 안 돼, 안 돼. 아, 된다. 술래잡기 고무줄놀이. 자, 이번에도 아, 나 술래하고 싶은데. 아, 저 친구가 술래인가봐. 술래잡기 고무줄놀이. 야야야야. 아, 방어를 하고 있죠. 방어를 하고 있죠. 자, 뒤따라가야죠. 뒤따라가고 싶다, 이냐. 아, 잡혔어. <laughs> 친구야, 살려줘. 그렇지. 아, 도망가자. 아, 친구를 구해줄래다가 잡혀버렸어. 아, 또 잡혔다. 친구야, 친구야, 뭐하니? 나 살려주라. 안 돼. <laughs> 야, 진짜 잘 잡는다, 저 친구. 응, 또 술래 아니야. 자, 일단 위로 올라가고요. 여기는 놀이터인가요? 놀이터 같은 곳이네요. 자, 일단 저 친구가 한 명을 잡았는데요. 살려줘야죠. 자, 살려줬고요. 오, 방어를 엄청 잘하고 있어요. 자, 두 명이나 잡았네요. 자, 살려줬어. 내가 살렸어. 두 명이나 살려줬다고. <laughs> 자, 친구야, 내가 살려줬지. 오, 날 봤어. 날봐 날봐 친구, 날봐 날봐 친구, 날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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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봐요. 내가 살려줬다. 나 잡아봐라.
Nope. Huh?
나 살려줘. 나 살려주라고.
Wow.
와, 거인 친구가 지금 저렇게, 거인 친구가 날 쫓아, 날 살려줘.
Nope.
<laughs> 살려주세요. 여기 안 보이지? 나 여기 있다. 오오오오, 잡을 건가? 벽 뒤로 숨으면 못 봐요. 친구야, 메롱. <laughs> 바닥에다 메롱칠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. 메롱, 나 잡아버려. 메롱. 아, 친구 열심히 뛰고 있는데, 아, 못 잡네요. 메롱.
Nope.
아, 나 잡혔다. 친구야, 나 살려줘. 오케이. 전부 다 벽 위에 있는 걸 저 친구는 알 수가 없겠죠. 오, 어디 있을까? <laughs> 지금 찾고 있는데 한 명도 보이지가 않는 거죠. 짜자, 짜자, 나 여기 있어, 친구야. 네 뒤에 있다고. 네 뒤에 있다고. 날 잡아봐, 야, 친구야. 자, 여러 가지 맵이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맵이 바뀌면서 술래가 되면 저렇게 친구들을 잡으러 다녀야 돼요. 결국엔 저 친구도 저 술래도 포기한 건가? 아하! 하트는 <laughs> 5, 4, 3, 2, 1, Let's go! 술래한테는 앞이 안 보여요. 아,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술래한테는 지금 빨간색 위치밖에 보이지 않거든요. 저저저저저. 오, 난리를 치고 있어. 저기서. 난리를 치고 있어. 난리를 치고 있어. 어떡하지? 샥, 샥. 내가 풀어줬어. <laughs> 자, 짜자짜자. 또 잡았어? 아, 진짜. 오호! 오호!
Nope.
아, 잡혔다. 친구야, 살려줘. 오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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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오호. 점핑 있게, 점핑 있게. 에브리바디. 쟤 나 어떻게 계속 쫓아오지?
Nope.
아, 또 잡았어. 아, 친구야, 살려줘. 오케이. 엄청 잘 쫓아오는데, 엄청 잘 쫓아와요. 술래가 엄청 잘하네요. 야, 나 여기 있으면 안 보일 텐데. 아, 저 살려줄까, 어떡할까? 살려줄까, 어떡할까?
Nope.
살려줄까? 와, 이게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러면 안 되는데.
<laughs> 어우, 진짜 뭐야. 공중에서 떠가지고 잡혀가지고 죽어버렸네. 어쨌든 재밌네요. 자, 나 술래하고 싶다. 나 술래 시켜줘. 술래, 술래. 나 엄청 잘할 수 있어. 저 친구 엄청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잡고 있어요. 2명 남았네요. 2명. 에이, 진짜. 나 술래하고 싶다. 나 술래 시켜주라. 나 술래하고 싶다고. 진짜. 나 술래할 거야. 자, 신나는 놀이터에서 술래잡기 놀이 시작. 오! 오, 뭐야, 쟤. 날 단번에 찾다니. 자, 친구가 쫓아옵니다. 자자자자자. 술래가 나를 쫓아오고 있어. 저 친구, 엄청 빠르죠. 엄청 잘하는 친구 같아요. 야, 술래가 잡았다. 오케이. 저 난리도 아니에요. 난리도 아니에요. 지금 잡았다가 놨다가 잡혔다가 놨다가.
Nope.
아, 나도 잡혔어. 아, 대박이네. <laughs> 오, 저 친구 잘한다. 아, 술래가 재밌을 것 같은데 술래를 못 해봤네요. 자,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하트 뿅뿅.